반갑습니다. 사이다중고차 이현욱 딜러입니다. 연속적인 촬영으로 조금 지쳐가긴 하나 안 지쳤어요? 이게 무슨 어불성설이야. 네, 오늘 마지막 촬영이고요. 요거는 내일, 그러니까 오늘이 지금 4월 4일인데 4월 5일 저녁쯤에 올릴 예정이고요. 제가 좀 너무나도 애착이 깊은 차량 그랜져TG, 그 중에서도 제가 기름값만 유지가 된다고 하면 무조건 타고 싶은 차 330 가도록 하겠습니다. 뉴럭셔리 330이든 TG330이든 따지진 않는데, 굳이 따지자 그러면 뉴럭셔리 330을 제일 좋아하긴 하나 TG330도 거기에 준하지 않는, 가장 좋아하는 건 사실 SM7 뉴아트 330이죠. <laughs> 네, 정말 그 TG330은 타본 사람만이 아는 그 정말 정말 그 물침대 같은 정말 그 편안한 주행을 아시는 분들은 정말 아실 거예요. 한번 보시죠. 200만원대로 다 준비했습니다. 300만원대가 한 대가 딱 있는데 사실 그게 제일 좋아요. 그거를 뺄 수가 없더라고요. 그것도 한번 봐주세요. 금액을 좀 더 지불하더라도 정말 최상의 상태를 요하는 사람은 그걸 구입하시면 됩니다. 자, 한번 보시죠. 벌써 켜져 있네. 330만원짜리. 자, 갭이 좀 커요. 220부터 330, 270, 280, 290 얘들은 괜찮은데 이 최저가랑 최고가랑 갭이 좀 큽니다. 주행거리도 연식도 그렇게 차이는 나진 않지만 이유는 정말 있었어요. 정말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기절할 뻔했어요. 검정색이 당연히 조금 높은 가격에 형성되어 있고 은색이 좀 저렴한 가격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거부터 보죠. 현대 그랜져TG 가솔린 L330 탑 모젠 메모리 팩. 길면 길수록 좋아요. 이렇게 뒤에가 길면 길수록 좋은데 그냥 옵션 하나하나 뜯어보면 됩니다. 28수에 2438 30 2430 꼭 기억해주세요. 5년 연식 제일 초창기 XG가 끝나고 바로 나왔죠. 3300cc 배기량에 14만 6,317km 주행했습니다. 자동 변속기 휘발유 회색 220만원에 판매 중입니다. 성능점검 기록부 한번 열어보죠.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너무 좋아요. 이거 딱 봤는데 양호 양호 없음 없음 없음, 튜닝 특별 용도 없음 없음, 너무 좋습니다. 다른 사고도 없음 없음 없음, 너무 좋습니다. 없음 없음, 다 없음만 있었으면 좋겠지만 330이다 보니까 미세 누유가 하나 있습니다. 요 정도면 성능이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저라면 그냥 뒤도 돌아보지 않고 이거 사죠. <laughs> 전 색깔이나 옵션이나 그런 거 다 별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으니 저라면 이거 삽니다. 성능이 너무 잘 나왔어요.
자, 다 보셨으면 차량 한번 보죠. 저라면 그냥 뭐 이게 약간 후크 선장이에요. 한쪽이 이게 라이트가 좀 뿌얘지긴 했는데 복원하면 되죠. 아니, 나 저라면 안 하고, 예, 복원 원하시면 5만원이면 복원하니까. 저라면 뒤도 돌아보지 않고 이거 삽니다. 검정색에 정말 완벽한 걸 원하시면 제일 마지막 거 사는 게 맞아요. 근데 저라면 110만원 차이면 무조건 이걸 사죠. 연식이 됐습니까? 웅장해지지 않습니까? V6 3.3. 자, 이게 조금 하자죠. 이게 안 되나 봐요. 그래서 내비를 좀 단 것 같습니다. 아유, 너무 좋아요. 핸들에 조금 돌돌이 자국이 하나 있는데 괜찮아요. 주행도 짧죠. 이 정도면 무지하게 짧은 거예요. 아, 돌돌이 자국이 호랑이 발톱 3개가 딱 나있긴 한데, 네, 괜찮습니다. 중고인데요. 요게 좀 아쉽네요. 순정 내비가 안 돼 보입니다. 좀 아쉽네요. 듀얼 에어컨 시스템이 싹 보이고요. 전동 커튼이 싹 보이고, 열선 시트가 양쪽으로 들어가 있고, 스마트 키가 아닌 것 같은데 잠시만요. 스마트 키라고 되어 있는데요. 어허, 이게 육안으로 확인이 잘 안되네요. 이 당시에 나온 건 노브식 스마트 키입니다. walk-in은 들어가 있고, 전동 핸들, 이거 스마트 키 있겠네요. 전동 시트, walk-in, 전동 핸들, 이 정도면 스마트 키가 들어가 있습니다. 벌집 매트에 뒷자리 열선, 이렇게 거치형으로 내비가 되어 있는데요. 썬루프까지 들어가 있죠. 휠 타이어 상태 매우 좋아 보이고요. 전동 커튼, 블랙박스도 들어가 있네요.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전동 핸들, 보조석에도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노브식 스마트키 있어 보이네요. 저라면 뒤도 돌아보지 않고 바로 요거 삽니다. 바로 구입합니다. 바로. 저는 220만원에 이 정도 컨디션이면 바로 구입합니다. 얘 단점은 눈 하나가 안 나온다는 거. 이렇게 백내장이 걸려서. 하지만 5만원이면 복원이 가능하다는 거. 그 외에 굳이 단점을 꼽자면 요 내비가 안 나온다는 것. 저는 후방 카메라 하나만 사서 요 거치형에 연결을 하고 다닐 것 같습니다. 그 외에 요거 이제 요거 돌돌이 뗀 거, 듀얼 에어컨 시스템에 열선 전동 키, 전동 저기 커튼에 walk-in에 전동 시트, 전동 핸들. 이 정도면 더 이상 바랄 게 뭐가 있네요. 벌집 매트, 뒷자리 열선, 내비, 썬루프, 바랄 게 없습니다.
근데 이게 왜 여기 와 있지? 수출을 보내도 한 요 정도 나오거든요, <laughs> 금액이. 희한하네. 왜 중고 매장으로 올라와 있죠, 여기가? 이게? 타시다가 해외로 보내셔도 이거는 그 정도 200 정도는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거 저기 발판 높낮이도 되네요. 메모리 시트, 블랙박스. 놀랍습니다. 이야, 저라면 바로 이거 삽니다. 사실 그 외에 다른 것들은 뭐 더 이상 볼 필요도 없어요. <laughs> 이거 사시면 돼요, 그냥. 이제 연식이 좀 좋은 거, 또 주행이 좀 짧은 거 원하시면은 뭐 구입하셔도 되는데, 그다음부터 그냥 빠르게 넘어가겠습니다. TG330 등급을 안 적어놨네요. 60소에 3912, 3912, 07년 8월 출고 3300cc 15만 킬로, 자동 변속기 휘발유 은색 270만원에 판매 중입니다. 자, 너의 장점은 무엇이냐? 얘도 없음 없음 너무 좋아요. 이거 8년형이네요. 연식이 아주 좋네요. 사고도 없고요. 미세누유 3개, 대형 세단이다 보니까 4개, 조향장치도 하나 있네요. 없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나빠 보이진 않은데요. 그래도 저는 처음 거 살 것 같아요. 연식이 좀 좋긴 한데, 이거 성능지는 꼭 다시 보시고 구매하시는데 도움을 꼭 받도록 하십시오. 미세누유도 뭐가 있는지 확인해 보시고 체크 후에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거 약간 더 럭셔리처럼 뭐 개조해 놓은 것 같네, 이거. 이렇게 아래에 덕트 쪽에 뭐 원래 이렇게 뻥 뚫려 있는 게 아닐 텐데 이게 사라졌네요. <laughs> 휠도 이거 약간 더 스타일가 뒤에는 왜 뭘 맞았네. 니킥을 한 대 맞았습니다. 이거 약간 더 럭셔리 개조한 것 같은데요. 약간 모양이. 휠도 그렇고요. 여기를 한 대 맞았네요. 니킥을. 실내는 매우 깨끗하네요. 15만 킬로 주행했고요. 왜 노부식 스마트키를 안 찍어주는 거야? 이거 좋은 건데. 듀얼 에어컨 시스템, 전동 커튼, 열선 시트. 예, 이게 노부식 스마트키죠. 요때는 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walk-in 들어가 있고, 뒷자리 시트가 좀 닳았네요. 진짜 누굴 좀 태우셨던 것 같아요. 기본 발판이고요. 후방 카메라 아주 잘 나오네요.
이게 노무식 스마트키죠. 배터리가 좀 약할 때는 꽂아서 돌리시면 되고요. 배터리 강할 때는 그냥 돌리시면 돌아갑니다. 뒷자리 열선. 휠 상태는 좀 좋아 보이진 못하네요. 그래도 뭐 주행상 이상이 없으니까. 타이어 상태는 육안 확인 불가능하고요. 전동 접이미러, 전동 시트, 블랙박스, 옵션이 전동 핸들이 빠져 있고요. 발판 높낮이가 좀 빠져 있고 옵션이 조금 빠지긴 하나 썬루프도 없고, 이제 옵션이 좀 빠지니까 안 살 거예요. 전 이거. <laughs> 저는 이거 안 사요. 처음 거 삽니다. 무조건 삽니다. 처음 걸로. 뭐 판금도색한데 뭐 얼마 들진 않지만 그럼에도 너무 좋았어요. 처음 게 저한테 너무 강력하게 다가왔습니다. 가격 대비. 그럼에도 만약에 첫 번째 매물이 없다 그러면 이건 매우 싼 거예요. 아주 저렴한 차량입니다. 자, 두 번째 물건 한번, 세 번째 물건 한번 보죠. 이렇게 뒤에가 길면 길수록 좋은 겁니다. 예, 탑 메모리 팩이라고 되어 있고 330 61 더에 1650 1650 06년 3월 출고 3300cc 배기량 주행이 깡패네요. 아직 9만을 안 탔네요. 89,000. 자동 변속기 휘발유 은색 280만원에 판매 중인 차량이고요. 주행거리와 연식이 괜찮네요. 자, 이것도 없음. 너무 좋은 없음. 다른 이력 없고요. 휀다 하나 교환. 이 정도는 너무 깔끔하죠. 이 정도는 인간미가 있어야지 차 한 번도 사고 안 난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예, 접촉사고나 기스로 인해서 교환을 한 것 같고요. 오일팬에 미세누유 하나, 조인트에 미세누유 하나. 다시 한번 보시죠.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저라면 첫 번째랑 좀 고민이 될 것 같긴 한데, 일단 두 번째 것보다는 얘가 훨씬 성능면이나 훨씬 좋아 보입니다. 옵션도 얘가 훨씬 많겠죠. 얘는 또 반대쪽 눈이 또 후크 선장이 되셨네요. 하나가 또 백내장이 오셔서 이것도 치료를 해서 타시거나, 저는 치료 안 해도 된다 하시면 그냥 치료 안 하고 타셔. 왜냐면 이쪽 휀다를 교환하면서 아마 이쪽은 새 걸로 갈고 이쪽은 그냥 흥거기 때문에 변색이 되었겠죠. 순정 그대로는 라이트죠. 그러니까 그래요. 요게 아까 없었죠. 두 번째 차는. 예. 깨끗하고 깔끔하네요. 아주 좋습니다.
아, 주행거리가 마음에 들긴 하네요, 정말. 아, 요것도 고민이 되긴 하겠다. 이건 고민이 돼요. 이 정도 컨디션은 고민을 하셔야 됩니다. 컨디션 너무 좋아요. 전동 핸들 있고요. 똑같네요, 옵션은. 벌집 매트 있고요. 벌집 매트는 훨씬 깨끗해 보이네요, 이 차가. 순정 내비가 되고요. walk-in 들어가 있고, 전동 커튼, 후방 카메라 나오고요. 순정이죠. 열선 시트, 블랙박스 괜찮아 보이고요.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 발판 높낮이, 전동 핸들, 뒷자리 열선, walk-in, 하이패스 룸밀러. 아, 약간 이거 담배째 같은데요. 흡연차 같습니다. 여기도 약간 오염이 되어 있고요. 아, 시트도 살짝 저기 하네요. 주행이 짧은 반면에 흡연차에 좀 단점이 있어 보입니다. 옵션은 같아 보이고요. 금액 차이는 60만원. 주행거리 차이는 한 6만 킬로. 눈은 똑같이 바보, 한쪽은. 아, 직접 가서 시동 걸어보고 어떤 걸 살지 고민할 것 같아요. 저는 1번 차량이랑 3번 차량은 심히 고민이 됩니다. 어떤 걸 구매해야 될지. 예, 심히 고민이 될 정도예요. 이게 흡연차만 아니었으면 저 바로 요거 같은데, 가서 얼마나 실내 클리닝이 잘 되었는지, 또 엔진음은 어떤지 이렇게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도 좀 깨끗하게 지워질 수 있는지, 시트도 어느 정도인지 상태가 봐야 알 것 같습니다. 고민되겠네요. 이건 고민됩니다. 잠시만 끊고 갈게요. 저의 자유시간은 끝났습니다. 친정 갔던 와이프가 돌아왔습니다. 안타깝습니다. <laughs> 짐 꺼내는 것 좀 도와주고 올라왔어요. 자, 요거는 추천 매물이긴 합니다. 요것도 추천 매물이에요. TG330 탑 VI팩, 아주 높은 등급이고요. 09버에 2804번 꼭 기억해 주세요. 2804번. 잠시만요. 오케이. 2804번 06년 11월 출고 07년형 3311량 13만 2,000km 주행했고요. 자동 변속기 휘발유 검정색, 이게 메리트 있는 검정색, 검정색에 290만원에 판매 중인 차량입니다. 검정색인데 저렴해요. 사실 TG는 검정색이 제맛이긴 해요. 성능점검 기록부를 열어봤을 때 없음. 너무 좋아요. 이력도 없고 너무 깨끗하네요. 문짝 하나 교환, 오일팬 미세누유 하나. 성능은 요 정도면 아주 잘 나왔다. 네, 아주 괜찮게 잘 나온 수준이죠. 자, 요거는 꼭 보시고 기억해 주시거나 캡처해 주시기 바랍니다. 요것도 꼭 기억해 주시고요.
자, 차를 한번 볼까요? 깨끗합니다. 검정색 괜찮습니다. 아주 잘 나왔죠. 역시 대형차는 검정색이 제맛입니다. 저라면 첫 번째 차를 무조건 사겠지만 색깔에 민감하신 분들 70만원을 더 투자하셔서 요걸 구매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주 깨끗해요. 아주 주행도 적은 편이고요. 핸들도 깔끔합니다. 듀얼 에어컨에 전동 커튼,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전동 시트, 전동 핸들 옵션이 많죠. walk-in 들어가 있고요. 기본 매트긴 하나 아주 깨끗합니다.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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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끗해 보여요. 차가. 뒷자리 열선 들어가 있고 내비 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가 조금 뿌연 게 단점이네요. 요거는 후방 카메라 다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휠 타이어 상태 매우 좋고요. 발판 높낮이도 가능하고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블랙박스 아주 좋아 보입니다. 추천드립니다. 이거는 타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더 천천히 보시고요. 기본 정보 내용과 사진. 이 매물은 나빠 보이지 않아요. 번호 꼭 기억해 주세요. 2804. 만약에 검정색을 탄다고 하면은 요것도 추천드립니다. 잠시만요. 카톡이 왔네요. <laughs> 뭔가 또 문제가 생긴 것 같습니다. 또 사무실로 가봐야 하는 또 괴로움이 생겼습니다. 끝나고 집안 정리해야 되는데 지금 사무실 동생이 큰일 났다고 카톡이 계속 오네요. 나가봐야 할 것 같습니다. 중고차업도 녹록치가 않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최고의 추천 매물. 그냥 가격 보면은 그냥 그렇긴 한데 저라면 그냥 요거를 할 것 같습니다. 자, 보죠. 현대 그랜져TG 가솔린 330 탑 모젠 메모리팩 아주 높은 등급이고요. 12부에 6312 07년 08월, 아니, 08년형 12월 연식 키로수 다 좋아요. 11만 8천 3300cc 배기량 자동 변속기 휘발유 검정 가장 비싸요. 하지만 330만원입니다. 가장 비쌉니다.
성능은 제일 좋아요. 아무것도 없어요. 사고, 렌트, 융도, 누유, 불량 아무것도 없습니다. 사실 성능에서는 이건 만점이에요. 만점짜리 성능이죠. 누구도 이거는 부정할 수 없는 최고의 성능지라고 보면 됩니다. 성능은 이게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완전 무사고의 성능 올 양호 차량입니다. 꼭 다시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제일 중요한 건 금액대인데 금액이 조금 비싸긴 해요. 근데 뭐 가장 좋은 걸 어떡합니까? 제일 깨끗해 보여요. 성능도 가장 깔끔하고요. 아주 좋습니다. 조금 금전적 여유가 되시는 분은 그냥 요걸 사시면 됩니다. 아주 좋습니다. 아주. 순정 내비도 잘 작동되는 것 같고요. 듀얼 에어컨에 전동 커튼 열선, walk-in 전동 핸들, 기본 매트긴 하나 발판 매트가 아주 깨끗해 보이죠. walk-in도 있고 뒷자리 열선 아주 훌륭해 보입니다. 휠 타이어도 상태 정말 좋아 보여요. 타이어 상태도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썬루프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뿌옇지 않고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옵니다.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 사진을 왜 이렇게 흔들려서 찍니? 발판 높낮이와 전동 핸들 들어가 있고요. 저라면 근데 220만원짜리 사죠. <laughs> 금액이 깡패기 때문에. 네, 조금 검정색을 원하시고 옵션 많은 거 원하시고 정말 완벽한 차량 원하신다고 하시면 요거 구매하시면 됩니다. 조금 더 투자하셔서. 블랙박스가 없는 게 좀 흠이네요. 하이패스하고 그것만 장착하시면 전혀 주행할 때 불편함 느끼지 않으실 정도일 것 같습니다. 차 컨디션이 그 정도로 좋아 보여요. 후방 카메라는 이 채널 블랙박스 중에 뒤쪽은 미처 탈거하지 못하신 것 같아요. 블랙박스 다시 해야 되는 겁니다. 없는 모델이에요. 자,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사무실로 튀어가야 될 것 같네요. 또 사건 사고가 생겼나 봐요. <laughs> 문제 해결하고 와야죠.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사이다 중고차 이현욱 딜러였습니다. 바이바이.